이거 이거면 게임을 꺼야 됩니다. 음. 아까 있던 자리가 더 좋아 보이죠? 음. 일 킬 해야 이 해괴망측한 이 벌칙에서 약간 침이 흘러 이렇게 하면 이가 없는 할머니들의 그 고통을 알 것 같습니다. 어, 안 되는 게 있어. 자, 야, 따뜻해.
어.
마씨, 사랑한다, 마씨.
<laughs> 아, 나도 사랑해, 친구야.
<laughs> 아, 씨, 끊어, 이 개새끼. 으, 미친 새끼, 미친 새끼야, 이거, 이거. 도라인가, 이거. 으, 미친놈이가, 이거. 또. 아, 이거 자기장 에반데, 좀. 야, in circle만 하고, 와, 한, in circle만 하고 갈게, 이거, 솔직히. 솔직히 in circle만 하고 갈게. 알았지? 알았지? 이건 인정해줘. In circle만 딱, 자기장 안에만 딱 들어갈게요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이까지만. 찾아. 찾아. 어, 오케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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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아, 이. 네, 나왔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하나 기절이네. 저기 한 놈 기절이거든. 이게 두 명 있어. 얘네 와야 돼 나한테. 연막밖에 없네. 오케이? 어. Last one. 어, 꽝! 저 새끼 와야 돼 나한테. 왜 맞냐 이게? 너 와야 돼 이 새끼야. 너 와야 돼 이 새끼야. 나 이지랄하고 일 등한다. 이지랄하고 일 등한다. 어? 야, 나 방음부스 열일곱 번 갔다 왔다 왔어. 내가 이겨야 돼 이건. 솔직히 나 진짜 전기의자 하기 싫어 이거 진짜. 뭐하냐? 나가야 돼. 잠깐만. 점프를 왜 하니? 아! 야! 마! 이게 솔쿼드다. 마! 야! 내가 솔쿼드 하지마 몇 번 나갔다 왔어. 뭐 했어? 지금 벌칙 몇, 몇 개 했어 지금? 와, legendary legendary legend. 이거 딱 오늘은 저녁은 치킨이다. 하지만 오늘 치킨 안 먹고 돼지국밥 먹을 겁니다. 나이스. 좋아요. 분위기 좋아요. 와, 씨. 와.
정수삼촌 쿠키 영상.
자, 자, 너 다 벗어. 다, 다, 나, 다 버려. 옷하고. 다 버려, 그냥.
모든 것을 여기 두고 와. 싹 다 버려. 싹 다 버려. 얼굴까지 다 버려. 다 버려. 다 버려. 올라와. 따라와. 정상으로 따라와. 자, 야, 야, 일로, 일로, 일로. 앞에 보면 안 돼. 자, 어디가 길이 있는지 몰라. 앞에, 야, 여기서 출발이다. 이제 결과적으로 그냥 먼저 내려가서 저거 먹으면 돼. 근데 핑크야, 봐봐. 저 왔던 길 저 안 돼. 야, 일로 내려가면 안 돼. 준비. 앉아요. 준비. 시작! 일로 내려가면 안 돼. 일로 내려가면 안 돼. 일로 내려가면 안 돼. 여기, 여기, 여기서 내려와야 돼, 이제. 오케이, 여기다, 여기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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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뭐야, 뭐야, 야, 뭐야, 낙댐. 저기 안 죽냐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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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야, 왜 낙댐을 안 받아, 이거? 핑크야, 미안하다. 미안, 미안해, 미안. 핑크야. 아, 핑크야, 미안. 아, 잠깐만. 핑크야, 핑크야. 어, 핑크야, 핑크야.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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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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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판이에요. 막판, 막, 막판이, 어, 막, 막, 막판이에요, 막판이에요. 아, 봐주세요. 아, 막판. 어, 엎, 엎드, 엎드리라고요? 아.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삼조끼 가져오라고요? 삼조끼 어디 있어요? 삼조끼 어디 있어요? 이! 너는 너무 착해 이 새끼야. 넌 인간이 너무 물러터졌어. 그런 그런 심보로 이런 더러운 세상 살아갈 수 있을까 생각했니? 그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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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보로 이런 세상 살아가지 못해. <laughs> 내가 나쁜 게 아니다. 이 더러운 세상이, 이 더러운 세상이 나를 이렇게 만든 거야.
앙냥냥냥.
아다리 보소.
그래 그래 내년에는 이제 좋은 이제 어 앞으로 이제 다이어트 좀 하고, 니는 왼쪽에 닌 다이어트, 니는 내년에 입시 준비하니까 그래 올해 세뱃돈 없다. 어 세배는 잘 받도록 하겠다 친구들. 올해 세뱃돈은 이제 어 삼촌이 돈이 없기 때문에 어 올해 세뱃돈은 없고 덕담을 한마디 해주고 싶은데 왼쪽에는 살을 좀 빼고 어 오른쪽 너는 이제 내년부터 어 아이!
정수삼촌.